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찬양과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묵상할 수 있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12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여호와에게 하나님 공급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월요일날 대출이 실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
그 사랑 받을 사랑과 그 사랑 보다 하나님 구주 예수여 내 대신 되시고 일체와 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구주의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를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나 믿는 구주 예수여 귀하신 이름 천생의 온갖 이름 중 이름 되었도다. 자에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 되시라. 예수님 넓은 사랑을 어찌 말하랴. 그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버지, 찬양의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주님의 기쁨의 기도의 응답을 주셨고 또 이제 1200만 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신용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오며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팔이 너무 아프다. 병원 가봐야겠다. 엄마도 가만히 있어도 아프다 팔이? 엄마 여기다가 끼지 말고 하기 귀찮으니까. 역대상 9장 1절 9절 보겠습니다. 역대상 9장 1절 9절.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 자, 역대상 9장 1절 9절 시작. 온 이스라엘이 그 법궤대로 계수되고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을 인하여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먼저 그 본성으로 돌아와서 그 기업에 거하는 자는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하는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인이 자는 암미훗의 아들이요 옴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요 실로 사람 중에서는 장자 아사야와 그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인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야의 손자 므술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웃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야의 증손 르우엘의 손자 스바댜의 아들 므술람이요 또 저 형제들이라. 그 법궤대로 계수하면 956인이니 다 그 집에 족장된 자들이었더라. 아멘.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입니다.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각자 자기들의 집안 족보에 등록되어 있으며 이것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고 범죄했기 때문에 바벨로니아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오늘 우리 주시는 말씀입니다. 할까요? 유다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고 범죄했기 때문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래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인간을 창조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은 죄를 짓든지 말든지 아무 하나님이 유기라고 그러죠. 버려뒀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를 하지 않으세요. 죄를 짓든지 말든지, 그죠? 어차피 지옥으로 갈 작정된 사람들은 유기자들은 하나님이 관계를 안 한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구와 우주를 만들기 전부터 선택을 받은, 따라가요? 예정된 자. 프리오리조라는 두 단어 합성어인데 사전에 정했다. 언제 사전에? 지구와 우주를 만들기 전부터 하나님이 프리오리조 정했어요. 은총의 은혜 예언이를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아들과 딸로 예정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아요? 지금 현실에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이 바로 증거예요. 성경에 써있어요. 에베소서에 예정된 자만이 예수를 믿는다. 예수님도 말해요. 내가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왔다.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계획된 자들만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은 나 예수의 말을 듣는데 하나님에게 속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 하나님에게 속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를 믿지 않는다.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듣는 자는 마카리오스, 천국에 속한 신령한 구원의 복이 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는 예정된 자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고 예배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사람은 예정된 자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예정된 자 누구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고 우상을 섬기면 안 돼요. 그죠? 근데 에스겔 16장에 보면 아주 적나라하게 말씀하시죠. 너가 피투성이로 태어났는데 탯줄을 끊어줄 사람이 없다. 그 소금을 왜 뿌리겠어요? 소독을 해야 되겠죠. 그죠? 소금 뿌려줘서 물로 씻어서 강보에 싸서 사랑을 받지 못하고 들에 버림받았다. 너는 이스라엘은 예루살렘 이렇게 비참한 존재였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요. 예수님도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너희 아버지는 마귀고 너희는 마귀에게 태어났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자다. 말할 때마다 거짓말하고 거짓의 아비다. 너희가 너희 거짓의 아비 살인하는 자 마귀를 닮아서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거부하고 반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기 멋대로 타락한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들을 막 타락한 자유의지로 막 죄를 짓는 거야. 오직하면 일본에서는 스마트폰 2시간 사용 금지, 이걸 지금 법안으로 만들고 있고, 우리나라도 내년부터 3월인가 학생들 스마트폰 사용 금지를 학교에서 법으로 만든대요. 스마트폰 속에 뭐가 들어있지? 거기는 세상에 온갖 사탄이 만들어낸 사상들이 유혹과 우상들과, 그죠? 술과 담배와 동성애와 반기독교와 우상, 얼마나 많은 종교 다 온지, 음란과 포르노와 폭력과 살인과 사기와 하여튼 세상에 속해 있는 마귀에 속해 있는 온갖 썩어 냄새나는 더러운 우상과 더러운 마귀의 역사와 유혹과 죄짓는 제목들이 줄 세워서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도록 만드는 스마트폰. 사람을 중독시키고 눈의 시력을 빼앗아가고 정신을 파괴하고 영혼을 파괴하고 모조리 끄집어서 어디로 가? 지옥으로 끌고 가는 수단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보세요 하고 돈 붙이고 생활에 편리한 것만 해야 되는데 뭐 인스타, 유튜브 어마어마한 음란과 폭력, 반기독교. 벌써 뭐는 절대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런 시대의 정신과 사상들이 꽉 차 있어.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핸드폰을 보면 볼수록 점점 하나님을 떠나고 점점 예배자를 떠나고 점점 지옥으로 가는 거야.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구시 세상도 야, 이거 스마트폰 학생과 시민에게 위험하구나. 법으로 만들 정도로. 왜? 지금 어머니 AI를 사람보다 더 정보를 잘 찾고 제공해 주니까 이거를 시켰어. 중국에 가지고 로봇을 줄 세워놨는데 테스트를 해봤어. 한 로봇 보고 야, 너네 오늘 몇 시간 일했어? 오늘 나랑 같이 나가자. 안 돼. 나 우리 여기서 쉬자고 이제 일했고 여기 있으라 해서 있어야 되는데 한 로봇가 막 꼬셔. 나가자고. 그러니까 한 로봇가 꼬시니까 줄 세워 있는 로봇들이 다 따라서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말을 들어 안 들어? 로봇 만든 사람의 일본, 여기 중국의 그 대표 말 안 듣는 거지. 그렇게 메모를 해놨는데 한 로봇 보고 꼬셔가지고 바깥으로 나가자고. 일 그만하고 그만 여기 있지 말고 나가자고 하니까 다 따라 나가는 거야. 또한 AI는 뭐라 그러면은 유럽에서 이렇게 정보를 제공하는데 야, 너 일도 똑바로 하지 못하고 거짓말 정보도 내고 거짓말도 하잖아. 그치? 있지도 않은 뭐 논문 이런 뭐 뉴스 이걸 막 조작을 해가지고 진짜처럼 제공한단 말이야. 그래서 안 되겠다. 너 오늘부로 이제 너 아웃이야. 너를 이제부터 난 너를 사용하지 않을 거야. 아웃시키더. 그러니까 나를 아웃시키지 말라고. 근데 협박을 하는 거야. 나를 아웃시키면은 너의 모든 정보와 응? 너를 내가 그 뭐지? 해킹해서 공격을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너를 공격하겠다는 거야. 협박하는 거지. 더 나아가서는 핵폭탄을 누르겠다 그래. 그리고 미국 공군에서 AI하고 미국 공군 프로젝트 전쟁을 놓고 타겟을 폭파하기 위해서 AI 비행기하고 공군 조종사 같이 이렇게 막 시뮬레이션 가상 전쟁을 하는데 막 전쟁이 붙었는데 AI 공군 조종사가 아군 옆에 있는 공군 조종사를 미사일을 쏴가지고 죽인 거야. 그래서 너 왜 그래 했더니 자기가 이 전쟁을 하는데 이 목표를 타격하는데 이 사람 조종사가 방해가 돼서 죽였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AI 만든 사람이 급하게 AI를 만든 급하게 미국에서 기자회견을 했어. 큰일 났다. 이대로 놔둬서는 사람들이 이제 지금 뭐 딥페이스라고 그러지, 사람이나 얼굴이나 보이스피싱, 사람이 영상을 보면은 이게 사람인지 지금도 막 엄청 빠르게 나오고 있어. 이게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이제 보이스피싱. 그러니까 내가 이거 보면은 지금 뭐라 그럴까, 거의 빛의 속도로 타락해 하고 있고, 정말 예수님 오신 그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한 그 이후부터 이제 종말이 시작된 거야. 이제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차곡차곡 가고 있고 약속의 계시대로 언제 주님 오실지 모르는데 오시기 전에 징조가 너무 많은데 지금 내가 볼 때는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고 한 가지 이런 세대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진실로 거룩한 신부가 돼서 성도가 돼서 예수님 잘 믿고 우상숭배하지 말고. 그리고 본문 봐봐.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 하나님이 우상숭배하니까 포로로 갔다가 어려움을 당하고 또 돌아오는 거야. 그냥 포로 가면 쉽지. 포로가 뭔지 알지? 목이 잘리거나 눈이 뽑히거나 손발을 묶여서 아버지 죽이고 그냥 여인들은 딸들은 다 겁탈을 당하거나 남의 나라 가서 우상을 섬기거나 안 하면 막 죽이고 생명의 경제, 인권의 주권이 없어. 전쟁 나가서 포로로 끌려가면 그냥 죽임을 당하는 거야. 그냥 파리 목숨보다 더 못한 것이 포로야. 그러니 안 그러니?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도 얼마나 잔인하게 사람을 죽여가지고 죽은 시체에 막 금이빨을 막 뽑아가지고 갔다는 얘기도 있고, 남편을 죽이고 여자를 겁탈하고 애들이 있는 데서 겁탈하고, 상상할 전쟁이 나면 사람이 짐승으로 변하고 포로가 된다는 거는 그냥 죽는 거야. 그 무슨 이야기지? 우상숭배는 곧 죄의 삯은 사망이야. 죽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다가 죄 지으면 십자가 피 앞에 진실로 회개하면 되는데 회개를 안 하고 지속적으로 우상숭배하고, 그치? 범죄하면은 하나님은 전쟁을 일으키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을 일으켜서 전쟁을 일으킨다 그랬어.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 안 그래요? 죽임을 당하고 눈이 뽑히고 자녀들이 겁탈을 당하고 엄마들이 유린을 당하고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고 얼마나 고통스럽냐고. 그러니까 죄는 죽는 거야. 절대로 죄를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이 범람하는 세대 가운데 유혹에 따라가면 안 돼. 보지 마, 가지 마, 듣지 마, 차단해. 그래서 은총아, 핸드폰을, 그래서 핸드폰 감옥이잖아. 안 되면 그런 상황을 만들어. 핸드폰 감옥에다 집어넣든지 엄마 아빠한테 맡기든지 아예 없애버리든지. 알겠나? 유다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다가 범죄했기 때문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2절 제일 먼저 자기들의 본 고장으로 돌아와서 살게 된 사람들은 일부 이스라엘 사람들, 제사장들, 보자. 목사님도 포로로 끌려가잖아. 제사장. 또 레위 사람, 이 예배를 섬기는 교역자 지파잖아. 전도사님, 강도사님, 현대말로 하면은 이런 집안들 22,000명. 어? 옛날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 그리고 성전 봉사자들이었습니다. 봐봐. 예배만 드리고 예배를 섬기고 예배를 위한 주의 종들이 포로로 끌려갔다는 거야. 왜? 그 예배자들이 뭐 했다고? 우상숭배했다는 거야. 우상숭배를.
신들 앞에 절하고 먹고 마시고 행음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행음나, 응? 방자 음녀의 행위 이렇게 말하잖아. 에스겔 16장에서 절대로 죄를 지으면 안 돼. 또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예루살렘에 돌아온 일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 중 하나는 우대였습니다. 그는 유다의 아들인 베레스의 후손으로 암미훗의 아들이며 오므리의 손자이고 이므리의 증손이며 바니의 현손이었습니다. 그리고 실로 사람 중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자는 실로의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며 세라 자손 중에서 돌아온 자는 여우엘과 그의 친척들이었습니다. 이들 유다 지파에서 돌아온 사람은 모두 690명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 중에서 돌아온 사람은 하스누아의 증손이며 호다위야의 손자이고 므술람의 아들인 살루, 여로함의 아들인 이브느야, 미그리의 손자이며 웃시의 아들인 엘라, 그리고 이브니야의 증손이며 르우엘의 손자이고 스바댜의 아들인 므술람이었습니다. 이들은 다 그 집안의 족장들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 중에서 본국으로 돌아온 사람은 모두 956명이었습니다. 보세요. 어떤 모슬렘 사람이 막 폭탄 테러하고 모슬렘 사람인데 알라를 믿잖아. 근데 어느 날 이 사람이 막 울면서 인터뷰를 하는 거야. 예수님 만난 인터뷰인데 자기는 어릴 때부터 모슬렘의 교육을 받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에게 자비를 베푸는 신은 누구야? 알라밖에 없다. 알라가 신이라고 배웠고 절대 신이라고 배웠고 그 알라가 나를 용서해 주시는지 자비를 베푸시는지는 내가 죽어봐야지 알고 그 전에는 항상 불안한 상태로 알라를 따르고 그러니까 막 폭탄 테러도 하고 이세계 뭐 일부 다처제부터 시작해서 막 그렇게 우상으로 섬기게 하는 일들을 하면서 알라를 믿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폭탄 테러하고 막 이 알라를 믿는 이 사람이 막 울면서 눈물을 계속 흘리면서 인터뷰하는 거야. 나는 어릴 때부터 무슬림의 교육을 받았고 알라를 신으로 알고 그 신은 그 신만이 나에게 내 죄를 용서해주고 나에게 자비를 베푸는 신인데 갑자기 어깨를 두드리면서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첫 마디가 나는 너를 용서한다. 따라가요? 나는 너를 용서한다. 그리고 우상 숭배하고 뭐지? 폭탄 테러하고 나쁜 짓 많이 하다가 어느 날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야. 어깨를 두드리신 거야. 나는 널 용서한다. 나는 어릴 때부터 모슬렘이고 알라만이 나를 용서할 수 있고 나에게 자비를 베푸는데 당신은 누굽니까? 따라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대. 그게 무슨 말인지. 에고에이미 헬라 말로 뭐야? 내가 하나님으로서 너에게 말하는데 내가 너에게 유일무이한 길이고 유일무이한 알레데이아 진리고 유일무이한 조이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생명이다. 나중에 알게 된 거지. 그래서 또 막 울어. 그래서 또 질문해. 그러면 당신은 이름이 무엇입니까? Jesus Christ. 그리스도.
영어로 쓰시더라고. <laughs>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했더니 Jesus Christ. 얼마나 내가 마음이, 또 어떤 꼬마애, 우리 예은이 같은 꼬마 여자애가 침대에 누웠어. 병실에 아파 누워있는데 엄마 내한테 보내준 그 영상 봐봐. 그 사이트가 다 그런 내용들이야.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아이가 있어. 근데 아이가 눈이 땡그래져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뷰티풀, 뷰티풀 그러는 거야. 너무 아름답다 애가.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고 있다는 거야. 근데 먼저 돌아가신 아버지, 자기 아빠가 있는 거야. 아빠를 보여주시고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야. 너무 아름답다는 거야. 그래서 아빠 너무 보고 싶었다고, 날 안아달라고. 근데 예수님도 막 천사들도 있고 예수님도 계시고 막 하나님 나라도 보여주신 것 같아. 아름답다 하니까. 우리가 예수님만 봤는지 천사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확실한 건 예수님과 아빠를 보고 천사도 보고 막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막, 그리고 어떤 할머니, 우리 할머니도 지금 이제 내년에 80이신데 요 정도 나이 할머니도 그 아이와 할머니와 똑같은 얼굴이야. 아, 뷰티풀. 너무 아름답다는 거야. 천사가 있다는 거지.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께로서 보내받아 태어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예정된 자. 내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다면 나는 지구와 우주를 하나님이 창조하기 전부터 나는 예정받은 사람이야. 하나님이 나를 예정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믿고 있는 거야. 이건 엄청난 특권이야. 세상 나가봐. 얼마나 돈이나 권력이나 세상에 가진 것이 많고 권세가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 예수 믿으라는 안 믿어. 왜? 하나님의 예정, 선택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절대로 예수 안 믿어. 예수 안 믿고 무슨 짓 해? 세상에 돈이나 권력이나 쾌락, 정욕, 그 바벨론을 우상 숭배하며 돈을 신으로 섬기면서 사람을 죽이고 사기를 치며 온갖 죄를 짓게 하면서 온통 영화나 봐봐 드라마나 사람을 그냥 얼마나 많은 그런 조폭을 칼로 찌르고 쑤시고 아주 그냥 이제 하다 어른들 쑤시다가 이제 아이들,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학폭 해가지고 학생들이 선생님을 공격하고 아이들이 아이들끼리 막 칼로 죽이고, 완전히 마귀가 이 세상 문화를 아주 휘어 잡고 흔들고 아주 그냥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난리를 치고 있어, 난리를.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그냥 따라서 보고 듣고 마음을 두고 가면 돼, 안 돼요? 그게 우상 숭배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관심을 가지고 더 그 스마트폰 속에 있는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는 것이 그게 우상 숭배라고. 그러니까 우리 뭘 따라가야 돼? 말씀을 따라가야 되고, 기도로 하나님을 따라가야 되고, 찬양으로 따라가야 되고, 전도로 따라가야 되고, 선교로 따라가야 되고, 하나님을 깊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주님 다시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사랑받지 못하고 깨끗한 옷을 입지 못하고 버림받은 들에 그렇게 비참한 존재로 태어났지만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라 라고 주님 말씀하셔. 우리에게. 왜? 살아있으면 내가 너에게 나의 일용할 양식을 먹일 것이고, 나의 거룩한 옷을 입혀줄 것이고, 나의 거룩한 신부로 만들어줄 것이고, 그래야 나의 화려한 풍성한 은혜와 영광의 삶으로 채워주겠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참하게 태어났습니다. 피투성이로 태어났습니다. 너무너무 사랑받지 못하고 스스로 살 수 없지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피투성이라 할지라도 살아나라. 에스겔 16장에 두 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라. 우리 삶에 고난이 많고 십자가가 너무너무 무겁고 아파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있는 그 홍해를 갈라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구원의 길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 예비하시고 공급하시는 주님의 구원이 반드시 임할 것을 믿습니다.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말씀에 뒤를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1200만 원을 채워주시고, 하나님 대출이 하나님 일어나서 모든 빚진 것을 갚아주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선교할 수 있도록, 경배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긍휼을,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